나도 사표를 쓰겠다. 이런 각오로 대표이사로서 사과 말씀드립니다.
보신했습니다. 소통을 못했습니다.
사전 분석, 이러한 대처가 미흡을 했습니다.
오히려 특권과 반칙의 온상이 되어 국민의 공복이라는 자부심을 잃기도 했습니다. 더 이상의 비리나 부패로 국민에게 좌절과 실망을 주어서는 안 됩니다. 정부도 그 책임을 철저하게 물을 것입니다.
네, 비극을 되풀이하지 않기 위해서 건강보험은 지금 대대적인 개혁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민원을 줄인 가장 중요한 전제 조건이었습니다. 예측지 못한 민원사항이 생기면
한국 영화는 지금 많은 문제점을
70% 이상을 독차지했다.
7월부터 시행되는 주 52시간 근무제.
공정하게 만들고 행복하게 일하고 누구나 즐길 수 있는 한국 영화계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혁신의 출발점이 된 쓰레기 문제입니다.
곳에 재활용 쓰레기들이 쌓이고 있습니다.
혁신을 더 철저히 하고 과거를 반성하고 미래를 지향하겠다는 다짐을 통해서.
지원을 했다가 탈락을 하셨었다면서요. 채용비리 대상자이고 구제 대상자.
돌파시죠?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두 번 다시 이제 채용 비리로 인해서 그들의 꿈들이 좌절되는 일들이 반복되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어찌됐든 이런 채용 비리 문제로 저희 강원랜드가 국민들, 특히 꿈을 가진 젊은이들에게 좌절을 드린 데 대해서 대표이사로서 사과 말씀드립니다. 단 한 명이라도 채용 비리가 밝혀질 경우에는 제가 여러분들을 다 해임 조치하고 나도 사표를 쓰겠다. 이런 각오로 지금 일을 하고 있습니다.
15년 정도 정규 업무를 유지해오고 있고요. 부산에서 철도공사 직원과 동일하게 비정규직 외주업체 라는 꼬리표 때문에 소외감이 들었던 것은 사실입니다.
용역 직원이다.
사장님께 당연히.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요. 철도 정비 경력이 한 15년 정도 됩니다. 근데 이번에 정규직 전환이 이루어졌을 때 제 경력이 어느 정도 인정받을 수 있는지, 예, 그것이 궁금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장주영 씨 같은 경우 그 이전에 우리 저에서 일한 경력 전체를 인정을 해드릴 예정으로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떻고 그 부족한 점은 뭔지 생생한 목소리로 함께 연구소에서
경기도 과천에 거주하고 있고요. 3인 양육자로서 프랜차이즈 4년
경기도 화성에 위치한 중소기업 스틸텍 대표이사 이대영입니다. 반갑습니다.
하셨고요. 아니라 희망으로 변할 수 있게 하는 데에는.
제 아들이 지금 5살의 유치원생입니다. 근데도 요즘에 부산 사투리로 너가 아버지 뭐 하시노? 이렇게 가끔 물어보는 것 같습니다. 이제 철도공사 직원으로서 당당하게 KTX 정비를 하고 있다 이야기를 해라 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국민방송 이윤석입니다. 시청자분들 시간에 식사 담당하겠습니다. 네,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